안녕하세요. 다시 어벙벙사자입니다. 오늘은 그 용어의 정의 가장 처음에 나오는 가장 가까운 완전한 구제지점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보통 영어 약자로 가장 가까운 완전한 구제지점은 NPCR로 용어 약자의 영어의 가장 첫 자를 따서 NPCR로 많이 씁니다. 하지만 가장 가까운 완전한 구제지점도 입에 좀 붙도록 많이 연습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게 잘 입에 안 붙어요. 그래서 뭐 가장 완전한 구제지점, 그냥 가까운 완전한 구제지점 막 이러시는데 가장 가까운 완전한 구제지점이라고 정확히 말씀을 하셔야 되는 용어입니다. 자, 가장 가까운 완전한 구제지점은 이 책에 보면 이렇게 막 좀 한국말인데 조금 쉽지 않은 내용으로 이렇게 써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 내용을 좀 쉽게 밑에 설명을 풀었고요. 요걸 보시고 규칙책을 보시면 아, 이게 이런 말이구나 하고 이해를 하실 거예요. 그래서 밑에 풀어놓은 걸 보면 가장 가까운 완전한 구제 지점이란 비정상적인 코스 상태, 위험한 동물이 있는 상태, 잘못된 그린, 플레이 금지 구역으로부터 페널티 없는 구제를 받는 경우에 기준점을 말한다. 이게 핵심입니다. 핵심. 비정상적인 코스 상태는 4개가 있죠? 움직일 수 없는 장애물, 수리지, 동물이 판 구멍, 일시적으로 고인물. 이것들로부터 비정상적인 코스 상태에 놓인 경우에 방해란 비정상적 코스 상태의 안이나 위에 볼이 놓였거나 닿아 있거나 또는 플레이어의 의도된 스탠스나 스윙 구역이 물리적인 방해가 있는 경우, 퍼팅 그린에 한해서 플레이 선에 방해가 있는 경우까지가 그런 거고요. 위험한 동물이 있는 상태란 위험한 동물이 그대로 볼이 놓인 그대로 플레이했을 때 플레이어에게 신체적인 심각한 위해를 가할 수 있는 경우를 말하는 거고요. 잘못된 그린과 플레이 금지 구역은 잘못된 그린에 볼이 놓였거나 플레이 금지 구역에 볼이 놓였거나 의도된 스탠스나 스윙 구역이 잘못된 그린이나 플레이 금지 구역에 닿는 경우, 네, 요거 반드시 구제 받아야 되는 거고, 잘못된 그린과 플레이 금지 구역은 규칙에서 계속 말씀드리지만 의무적으로 그 구제가 필수예요. 필수. 구제가 필수. 놓인 그대로 치면 무조건 페널티를 받고요. 비정상적인 코스 상태나 위험한 동물이 있는 상태는 구제 안 받고 그냥 쳐도 돼요. 카트 들어있는 물 그냥 치는 거 보셨잖아요. 위험한 동물인 상태. 옆에 곰이 큰 게 하나 있는데 자고 있어. 곰 옆에 볼이 있네? 악어가 있네? 오씨, 얼른 치고 도망가. 가능해요. 자기가 선택만 하면. 네. 자, 이 지점은 원래의 볼과는 가장 가까워야 돼요. 원래의 볼과는 가장 가까워야 되고, 홀에는 더 가까우면 안 돼요. 원래의 볼보다. 원래 볼이 있던 지점보다 홀에는 더 가까우면 안 돼요. 그래서 가장 가까운 완전한 구제지점이라는 말을 보시면 가장 가까운 써있죠? 뭐하고 가장 가까워야 돼? 원래의 볼과는 가장 가까워야 되고요. 두 번째는 건 완전한 구제지점이어야 돼요. 요구되는 코스의 구역이 있으면 그 방해로부터 완전히 벗어나야 된다. 이 말이 다 들어가 있죠. 가장 가까운 완전한, 원래의 볼과는 가장 가까워야 되고 원래 있던 방해로부터는 완전히 벗어나야 된다. 이래서 가장 가까운 완전한 구제지점이 다 말씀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가까운 완전한 구제지점이 아니에요. 가장 가까워야 돼요. 원래의 볼과는. 원래의 볼과는 가장 가까워야 되고 원래 볼이 있던 지점보다 홀에는 더 가깝지 않고 그 방해로부터 완전히 벗어나는 지점이 가장 가까운 완전한 구제지점이고요. 요구되는 코스의 구역이 있어야 된다는 건 무슨 말이냐면, 전에도 한번 다른 거 할 때도 많이 말씀드렸지만 플레이어 페널티 없는 구제를 받을 때 얘기예요. 페널티 구제는 다릅니다. 페널티 없는 구제를 받을 때는 볼이 일반 구역에 있다면 기준점도 반드시 일반 구역이어야 된다는 얘기고, 구제구역도 마찬가지고, 볼이 페널티 구역에 있다면 기준점도 구제구역도 반드시 페널티 구역, 벙커에 있다면 기준점과 구제구역도 반드시 벙커. 다만 벙커에 있을 때는 일벌타를 받고 후방선 구제를 받고 벙커 밖으로 나갈 수 있는 특별한 구제 규칙이 있다는 걸 기억을 하시고, 볼이 퍼팅그린에 놓였다면 기준점은 구제구역은 필요가 없죠. 기준점이 볼을 플레이어스 하는 거니까 그때의 기준점은 일반 구역 또는 퍼팅그린이어야 된다. 퍼팅그린만 좀 다르죠. 이 말입니다. 이 기준점을 정할 때 플레이어는 만약 카트도로에 방해가 없었다면 사용했을 클럽, 그러니까 홀까지 50m 남았어요. 근데 카트도로에 걸려. 근데 그 카트도로가 없었으면 50m 남으면 뭘 썼을 거예요? 웨지를 썼을 거 아니에요. 남녀노소 구분 없이. 웨지를 갖고 기준점을 정하는 거예요. 웨지를 갖고. 50m 남았는데 3번 우드를 갖고 기준점을 정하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왜냐하면 기준점부터 한 클럽이니까 기준점이 멀어지면 구제구역도 멀어질 거 아니에요. 그래서 좋은 구제구역을 선택하기 위해서 일부러 사용했을 클럽이 아닌 다른 클럽을 쓰면 안 된다는 얘기고요. 스탠스도 마찬가지예요. 그 카트도로가 없었다면 원래 사용했을 스탠스를 잡아야 돼요. 일부러 스탠스를 이상하게 서서 구제구역을 기준점을 다른 데 잡으면 안 된다는 얘기고요. 스윙도 마찬가지입니다. 스윙을 정상적으로 아무 방해가 없었다면 홀로 할 수 있는데 일부러 오른쪽으로 나는 스윙을 할 거야. 불합리한 거죠. 오른쪽으로 스윙을 하겠다고 해서 구제구역을 다른데 내가 볼을 구제구역이 안 좋은 것 같으니까 좋은 구제구역 가려고 다른 스윙을 선택하면 안 된다는 거고, 플레이선도 마찬가지예요. 오른쪽으로 치면 문제가 아니 똑바로 치면 문제가 없는데 오른쪽으로 나는 돌려서 심한 훅을 칠 거야. 웨지를 잡고 50m 남았는데 그렇게 해서 구제구역을 기준점을 엉뚱한 데 잡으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기준점을 정할 때는 플레이어는 그 방해가 없었다면 반드시 사용했을 클럽, 스탠스, 스윙, 플레이선을 사용해서 그 기준점을 잡아야 됩니다. 실제로 스탠스를 취하고 스윙을 해보면서 기준점을 정하는 것이 권장됩니다. 그렇게 해야지 올바른 구제구역과 기준점을 선택할 수 있으니까. 하지만 꼭 그렇게 해야 되는 건 아니에요. 뒤에 나옵니다. 이 내용은. 그러니까 눈대중으로 기준점이 여기쯤 나오고 구제구역이 여기쯤 나오겠네 하고 드롭해도 돼요. 하지만 그렇게 드롭했을 때 그 구역이 잘못된 장소가 될 수도 있잖아요. 실제로 구제구역을 벗어난 곳에 볼을 드롭하고 플레이할 수도 있잖아요. 드롭하고 플레이하고 나면 바로 잡을 수가 없거든요. 누가 이의를 제기하면 정확하게 다시 측정해보고 이건 잘못된 장소야 그러면 잘못된 장소에 일반 페널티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게 이제 가장 가까운 안전한 구제점을 설명을 드렸는데 이 가장 가까운 안전한 구제점을 정하는 한 방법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 볼은 여기에 있는데 볼 무시하시고 볼은 여기에 있다고 칩시다. 만약에 볼은 여기 있어요. 볼이 여기에 놓였다고 칩시다. 아니면 여기에 하나는 여기에 놓였고 다른 사람은 여기에 놓였어요. 예를 들면 여기에 놓였어요. 그러면 이 사람의 가장 가까운 안전한 구제 지점은 어떻게 측정을 하냐면 홀은 여기 있습니다. 일단 홀까지는 50m 남았으니까 웨지를 잡고 50m 웨지를 잡고 스탠스를 서보는 거예요. 이렇게 스탠스를 이렇게 서보는 거예요. 그리고 웨지를 잡고 클럽을 내려놔요. 그러면 클럽이 헤드가 닿는 이 지점이 가장 가까운 완전한 구제 지점이 됩니다. 이 지점이. 그럼 이 지점부터 홀에 가깝지 않은 한 클럽 이내, 이 정도 되겠네요. 이 정도가 이제 구제구역이 되는 거예요. 근데 이 기준점이 원래 볼과 가장 가깝죠. 오른쪽으로 나올 수도 있지만 오른쪽으로 나오게 되면 멀어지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오른쪽으로 가면 당연히 기준점은 왼쪽이 되는 거예요. 볼이 카트도로도 일반구역이죠. 카트도로도 일반구역이니까 기준점과 구제구역은 반드시 일반구역이어야 되고, 볼이 만약에 여기 있었다고 보죠. 볼이 여기 있었어. 그러면 볼 정상적으로 스탠스를 서면 이렇게 되겠죠. 이쪽으로 플레이를 할 테니까. 그런데 볼이 카트도로에 있고 스탠스도 걸리네요. 그럼 구제를 받을 때 어디로 잡아요? 이제 여기로 가야 되죠. 여기 도로 왼쪽으로 갈 수 있어요? 없어요? 안 돼요. 오른쪽으로 가야 돼. 왜? 원래 볼과 가장 가까워야 되니까. 그러면 스탠스를 요 정도 쓸 수 있겠네요. 요 정도 쓸 수 있겠네. 스탠스는 요 정도 쓴다고 치고 클럽 헤드를 내려놨을 때 헤드가 놓인 지점, 이 지점이 가장 가까운 완전한 구제 지점이 되는 거예요. 여기서 이 지점보다 홀에 더 가깝지 않은 이 지점보다 볼이 어디 있었죠? 여기쯤 되겠네요. 그러면 홀에 더 가까우면 안 되니까 이 정도 나올 것 같네요. 구제구역이. 아, 이거보단 더 커지겠죠. 이 정도? 이 정도 나올 것 같아요.
기준점보다 홀에 더 가까우면 안 되니까 이 정도 요거에도 나올 수 있겠네. 여기로 나와도 홀에 더 가깝지 않잖아요. 그죠? 기준점보다 홀의 거리는. 그러니까 요 정도 나올 것 같아요. 구제구역은 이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 기준점을 측정할 때 기준점은 그 방해로부터 완전히 벗어나는 곳에서 사용했을 클럽과 스윙과 플레이선, 그걸 스탠스를 재서 클럽 헤드를 내려놓았을 때 헤드가 놓인 지점이 뭐라고요? 가장 가까운 안전한 구제지점이 되는 겁니다. 가장 가까운, 여기도 위에 이제 그 규칙책에 나오는 말인데 이게 조금 내용이 너무 어려워요. 읽어보시면 좀 이해가 안 가실 건 분들도 많을 거예요. 그래서 밑에 써놨는데 한 가지 방해로부터 구제를 받고 난 후 카트도로 구제를 받고 드롭을 했는데 이번에는 일반 구역에 있는 배수구에 또 발이 걸려. 이런 경우 있을 수 있잖아요. 한 가지 방해로부터 구제를 받고 난 후 다른 방해가 다시 생긴 경우, 그죠? 이런 경우 금방 말씀드린 것처럼 두 가지 이상의 방해가 공존하는 경우. 그러니까 스탠스는 카트도로에 놓이고 볼은 일반 구역에 있는 배수구에 놓여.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있잖아요. 두 가지 이상의 방해가 공존하는 경우. 이런 경우는 각각 개별적으로 구제를 받아야 돼요. 각각. 두 개를 동시에 벗어날 수 있는 기준점을 잡고 하면 안 돼요. 개별적으로 구제를 받아야 됩니다. 어떤 것으로부터 먼저 구제받을지는 플레이어가 선택할 수 있어요. 나는 두 가지 방해가 공존하는 경우 나는 배수구부터 받을 거야. 아니면 나는 카트도로부터 받을 거야. 할 수 있어요. 카트도로 구제를 받고 배수구를 했을 때 어떤 게 더 유리한지 스스로 판단을 해야 됩니다. 그걸 누가 알려줄 수는 없어요. 네. 자, 그래서 두 가지 방해로부터 한 번에 구제를 받기 위해 기준점을 정하는 것은 허용되지 않는다 그랬는데 규칙책에 보면 뭐라고 돼 있냐면 각각 개별적으로 받아야 된다. 다만 플레이어가 여기입니다. 다만 플레이어가 각 상태로부터 개별적으로 구제를 받더라도 그 둘 중 한 상태로 방해가 계속될 것이라는 결론을 내리는 것이 합리적일 때는 그 상태로부터 동시에 구제받을 수 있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머릿속으로 이렇게 쳐다보고 생각해 본 뒤에 두 개가 동시에 받으니까 이거 그냥 두 개 동시 합리적으로 생각해서 안 된다는 얘기예요. 실제 구제를 받아봐야 됩니다. 여기 나오는 것처럼 실제 각각 구제를 받고 난 후에 배수구에 구제를 받았는데 카트도로에 다시 놓였어요. 카트도로 구제를 받았더니 배수구에 다시 볼이 놓여. 배수구에 다시 구제를 받더니 카트도로에 놓여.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경우 있죠. 실제 구제를 받아봐야 돼요. 눈으로 보고 하는 건 안 돼요. 실제 구제를 받아보고 이런 걸 핑퐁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두 개의 구제로부터 받는데 계속 방해가 계속 생겨. 계속 구제를 받아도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해요? 이런 경우에 그 두 상태 모두로부터 가장 가까운 완전한 구제점을 골라서 한 클럽 이내 볼을 드롭할 수 있습니다. 눈으로 합리적이라는 게 합리적으로 동시에 방해가 계속될 것이라는 결론을 내린 것이 합리적이라는 것이 눈으로 머릿속으로 생각하는 게 아니에요. 실제로 구제를 받아봐야 되는 겁니다. 네.
자, 기준점을 정하지 않았다. 기준점을 정할 때는 아까 말했죠. 가장 가까운 완전한 기준점을 정할 때는 반드시 그 방해가 없었다면 사용했을 클럽으로 정해야 되잖아요. 기준점은 사용했을 클럽이에요. 50m 남았으면 웨지로 기준점을 정하고 구제구역을 측정할 땐 클럽 길이로 측정하죠. 클럽 길이가 뭐예요? 플레이어가 가진 클럽 중에서 14개의 클럽 중에서 퍼터를 제외한 가장 긴 클럽의 길이가 클럽 길이입니다. 클럽 길이는 용어의 정의 나오죠? 클럽 길이는 언제 써요? 지금처럼 구제구역을 측정할 때, 또 티잉 구역의 크기를 측정할 때 쓰는 거죠. 티잉 구역의 크기를 측정할 때 클럽 길이를 씁니다. 그래서 클럽 길이는 사람마다 다 다르죠. 드라이버 길이가 다르고 내가 드라이버가 없다면 3번 우드로 아니면 5번 우드가 나의 클럽 길이가 되는 거예요. 근데 기준점은 반드시 사용했을 클럽으로 정하는데 구제구역을 측정할 때는 반드시 클럽 길이로 해야 돼요. 하지만 구제구역을 측정할 때는 그 기준점을 정할 때 사용했던 클럽으로 측정을 해도 돼요. 해도 되는데 이 경우도 구제구역의 크기는 클럽 길이만큼 확장됩니다. 예를 들면 여기가 이제 기준점이에요. 기준점보다 홀에 가깝장이 드라이버입니다. 드라이버 크기가 다르네. <laughs> 드라이버 이렇게 해서 이제 구제구역을 이렇게 측정을 할 거예요. 여기가 구제구역이에요. 원래 드라이버로 쟀다면. 근데 난 그냥 웨지로 할 거야. 웨지로 재면 요 정도 나오겠죠. 이것도 웨지로 이렇게 쟀다면 요 정도 나올 거예요. 이게 이제 웨지로 잰 구제구역의 크기인데 겹치지 않는 나머지 부위도 구제구역에 포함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만약에 플레이어가 볼을 딱 드롭을 했는데 구제구역 안에 떨어졌다. 이쪽으로 굴러갔어요. 그러면 다시 드롭해야 돼요? 아니에요. 웨지로 잰 것만 구제구역이 아니고 실제 클럽 길이는 내가 가장 퍼터를 제한 가장 긴 클럽으로 확장되기 때문에 이것도 올바르게 구제받은 볼이 되는 거예요. 근데 판단하기 어렵겠죠. 이게 클럽 길이를 벗어났나 안 벗어났나 모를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클럽 길이로 측정하도록 하고 있는 거고요. 클럽 길이로 측정해야지 완전하게 구제구의 크기를 측정할 수 있는 거예요. 사용했을 클럽으로 하면 안 되는 게 아니에요. 사용했을 클럽으로 구제구역이 좁아지는 게 아니고 실제는 클럽 길이만큼 넓어진다는 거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서 보면 이건 이제 가이드북에 나오는 내용인데 좀 설명을 드리려고 좀 몇 개 갖다 놨습니다. 구제점을 결정할 때 권장 절차를 따르지 않는 경우, 아까 이게 제가 아까 반드시 시안해 볼 필요는 없다 이거 말씀을 드릴 때 이게 그 말이에요. 그냥 구제를 받을 때 가장 가까운 완전한 구제점 찾고 한 클럽 길이를 측정해서 구제구역을 정하고 볼을 드롭하는 건 권장사항이에요. 하지만 권장사항이지 의무사항은 아니에요. 내가 눈으로 보고 여기가 기준점이 되겠고 여기쯤 구제구역 되겠네 하고 볼 드롭해도 돼요. 반드시 기준점 찾고 클럽 길이 재고 할 필요 없어요. 그 의무사항이 아니에요. 하지만 그렇게 되면 잘못된 장소에 플레이가 될 수도 있겠죠. 내가 잘못 착각해서 구제구역을 눈으로만 판단했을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의무사항은 아니지만 실제 측정을 해보는 것이 권장된다 이 말이고요. 완전한 구제가 이루어지지 않아서 그 방해되는 상태에 클럽에 부딪힌 경우 그 볼은 잘못된 장소에 있는 것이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기준점을 정했을 때는 반드시 사용했을 클럽, 스탠스, 스윙구역, 플레이 선을 사용해서 기준점을 정하잖아요. 그리고 구제구역 볼을 드롭하고 놨어요. 이 기준점도 가장 가까운 완전한 구제 지점이잖아요. 기준점도 구제구역에 포함됩니다. 기준점으로부터 한 클럽이기 때문에 기준점도 완전히, 기준점 뭐예요? 가장 가까운 완전한 구제구역이잖아요. 모든 방해로부터 벗어나야 돼. 스탠스, 스윙구역 다 벗어나야 되는데 구제 받고 나서 딱 치려고 보니까 스탠스를 서보니까 발이 카트도로 여전히 걸려. 그 상태로 치면 불완전한 구제가 되어서 잘못된 장소에 플레이가 됩니다. 기준점을 잘못 잡은 거예요. 이때는 다시 기준점을 다시 잡아서 다시 드롭을 해야 돼요. 드롭을 했더라도 바로 잡아야 됩니다. 페널티는 없이. 잘못된 장소에 플레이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스탠스도 벗어나야 되고 스윙구역도 벗어나야 돼요. 스윙구역은 뭐냐면 구제를 받고 발은 스탠스에 안 걸려. 근데 내가 사용 클럽으로 딱 치니까 클럽이 다운스윙하면서 팔로우 스루 때 그 카트도로에 닿은 거예요. 그러면 구제를 잘못 받은 거예요. 분명히 스윙 구역으로부터도 완전히 벗어나야 되거든요. 그 클럽이 그 카트도로에 방해가 되는 거에 닿게 되면 잘못된 장소, 불완전한 구제로 잘못된 장소에 페널티를 받게 됩니다. 이게 그 말이고요. 근데 이 3은 이제 복잡한 내용이긴 한데 한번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뭐냐면 가장 가까운 안전한 구제를 결정하고 구제구역도 올바르게 드롭을 했어요. 드롭을 했어. 근데 사용했을 클럽 구제를 받고 나니까 나 이 클럽 안 쓸 거야. 클럽 바꿀 수 있어요. 나 이 클럽 필요, 다른 클럽으로 더 좋은 클럽 있을 것 같아. 더 좋은 클럽으로 칠 때, 딱 서봤더니, 그러니까 구제를 받을 때는 웨지로 구제를 받고 실제 플레이할 때 나는 5번을 치고 싶어졌어. 이제 더 좋아져서 상황이 5번을 잡고 섰더니 발이 카트도로에 걸려. 그때 그냥 쳐도 문제가 없다는 거죠. 클럽을 바꿨으니까. 원래 치려고 했던 방향이 아닌 다른 방향으로 옆으로 서서 치게 됨으로써 카트도로에 발이 걸려도 스탠스를 바꿨기 때문에 괜찮아요. 네, 스윙구역을 바꾼 것도 괜찮아요. 아니 원래 그 기준점을 정할 때 사용했을 스윙구역이 아닌 구제를 받고 나서 다른 스윙구역으로 바꿨다면 그 방해가 있는 상태에서 플레이했어도 잘못된 장소의 페널티가 아니에요. 아시겠죠? 그거를 예를 하나 들어서 그림으로 좀 설명을 드리면 볼이 여기 있네요. 볼은 여기 있어요. 그러면 이 볼은 나무 때문에 칠 수가 없잖아, 도저히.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 어떻게 하실 것 같아요? 뭐 첫 번째 unplayable 구제를 받을 수 있어요. 두 클럽 이내 측면으로. 근데 이쪽으로 lay-up 할 수 있잖아요. Lay-up을 하기 위해서 스탠스를 서면 이렇게 쓰게 되겠죠. 그쵸? Lay-up을 일로 이렇게 스트라이트 하려니까. 그러면 스탠스가 카트도로에 걸리네? 아, 이거 합리적으로 구제되는 거예요. 이걸 치는 게 도저히 불가능하잖아요. 항상 되는 건 아니에요. 볼이 만약에 여기 있는 게 아니고 볼이 여기쯤에 있다고 칩시다. 여기쯤에. 그래서 스탠스를 이렇게 쓰는데 이게 치고 나면 나무에 걸릴 거 아니에요. 이 경우는 안 돼요. 이 경우는 카트도로에 발이 걸려도 구제받을 수 없어요. 이거 나무에 의한 방해로 불합리, 칠 수는 있잖아. 칠 수 있는 가능성이기 때문에 안 되고요. 그러니까 이건 상황 상황마다 봐야 돼요. 일반적인 오류를 범하면 안 돼요. 이런 경우에 반드시 페널티 없는 구제를 받을 수 있고 받을 수 있다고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일단 카트도로 이렇게 걸리잖아요. 그래서 나 카트도로 구제 받을래. Lay-up 할 거니까. 그래서 사용했을 클럽이 웨지야. 홀까지 180m 남았는데 이쪽도 상태가 안 좋아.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웨지를 잡고 이렇게 떨어져서 이제 기준점을 잡겠죠. 이렇게 스탠스를 서서 여기가 기준점, 여기쯤 나무이다. 나무는 기준점 잡는데 아무 방해 요소가 아니에요. 기준점을 잡았어요. 기준점을 잡았는데 원래 볼과 가장 가깝지 않으니까 기준점을 잡고 여기서 한 클럽 이내, 홀에 가깝지 않은 한 클럽 이내 구제구역, 이 카트도를 제외한 뭐 이 정도 나오겠죠. 그럼 여기 드롭을 딱 했어. 드롭을 했는데 이제 상황이 좋아졌잖아. 홀까지 180m 남았어. 이 우드 잡고 쳐도 돼요, 이제. 웨지로 기준점을 잡았다 그래서 구제를 받고 난 다음에는 새로운 상황이에요. 우드로 쳐도 돼. 우드로 치는데 볼이 여기 있잖아요. 우드로 치는데 또 스탠스가 걸려. 살짝 걸리는데 그냥 쳐도 돼요. 이게 불완전 구제가 아니에요. 이제 클럽을 바꿨기 때문에. 아시겠죠? 구제를 받고 난 다음에 클럽 바꿀 수 있어요. 스윙구역, 스탠스 다 바꿀 수 있어요. 새로운 상황, 구제를 받고 나면 구제를 안 받았던 거하고 똑같은 상황이에요. 그냥 원래 그 볼이 거기 있었던 것처럼 다시 만약에 스탠스가 걸려 그럼 또 받을 수 있어, 구제를. 우드를 잡고 스탠스가 걸리면 또 받을 수 있어요. 새로운 상황이니까 이해하시죠? 4는 가장 가까운 안전한 구제점을 결정을 했는데 의도된 스트로크라는 것이 물리적으로 불가능한 경우.
볼이 여기 있어요. 볼은 여기 있네. 이때 기준점은 보통 이렇게 가장 가까운 이 카트도로도 있고 배수구도 있잖아요. 이럴 때는 따로따로 구제를 받아야 돼요. 따로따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두 가지 방해가 공존하는 경우잖아요. 이때는 배수로부터 구제를 받을 수도 있고 카트도로로부터 먼저 구제를 받을 수 있어요. 어떤 게 유리한지 본인이 판단하면 돼요. 네. 이 경우는 판단할 수 있어요. 이 경우는 당연히 배수 구제를 먼저 받는 게 훨씬 유리하긴 할 것 같긴 한데 애매합니다. 어쨌든 여기서 볼이 여기 있으니까 완전히 벗어나는 구역은 보통 근데 경기에서는 이 두 가지 이렇게 공존하는 경우는 하나로 묶어버려요. 하나의 움직일 수 없는 장애물을 묶기 때문에 이 경우는 하나라고 보고, 여기서 기준점을 잡을 때는 일단 도로 왼쪽은 안 돼요. 무조건 오른쪽으로 가야 되는데 볼이 여기 있으니까 스탠스는 완전히 벗어나는 거는 만약 스탠스를 이렇게 썼다고 칩시다. 이렇게 치면 기준점은 여기쯤 나올 거예요. 이 덤불 안에 구제구역도. 그러면 기준점이 덤불 안에 나온다고 해서 덤불을 피해서 기준점을 잡을 수는 없어요. 기준점은 원래의 볼과는 무조건 가까우면 되고 모든 방해로부터 벗어나기만 하면 돼요. 기준점과 구제구역이 기준점만 나오면 돼요. 기준점도 구제구역이 포함되기 때문에 만약에 기준점과 구제구역이 나왔는데 뒤에가 내가 스탠스를 쓰려고 했더니 뒤에가 낭떠러지야. 스탠스가 안 나와. 그래도 자기가 구제를 받으려면 그 방법밖에 없는 거예요. 아니면 놓인 그대로 쳐야 돼요. 스탠스가 안 나온다고 해서 다른 곳에 구제를 받을 수는 없어요. 기준점과 구제구역이 나오느냐를 따지는 거지 기준점과 구제구역이 좋은 구역이라는 건 보장이 없어요. 보시면 가장 가까운 완전한 구제점을 정한다고 해서 좋은 라이나 플레이할 수 있는 라이가 보장되는 것은 아니에요. 플레이 방향이 나무에 막혔기 때문에 가장 가까운 완전한 구제지점을 따라 측정된 요구되는 구제구역의 스트로크라는 것이 불가능하거나 아까 말씀드린 덤불 때문에 의도된 스트로크를 위한 백스윙을 할 수 없더라도 그 지점이 가장 가까운 완전한 구제지점이라는 사실은 달라지지 않아요. 그러니까 기준점과 구제구역이 반드시 좋은 구역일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구제를 받기 전에 상황을 가정을 해보셔야 됩니다. 무조건. 구제를 받고 상황이 더 악화될 수 있다는 걸 항상 염두에 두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리고 지금 밑에 그림을 보시면 볼이 여기 있죠? 여기 지금 그림이 잘 안 나오는데 여기 보시면 여기는 out of bounds예요. 여기 말뚝이 하나 더 있을 거예요. 흰색으로. 흰색 말뚝이 하나, 이건 빨간색 말뚝이 아니고 흰색 말뚝이 하나 더 있어야 되는, 지금 잘 안 보입니다. 흰색 말뚝이 여기쯤 있겠지. 여기쯤 있고 여기쯤 있고. 그러면 이 볼을 지금 구제 받을 때는 어디로 가야 돼요? 원래 이쪽 아니면 이쪽인데 원래 볼 가장 이쪽으로 가야 되잖아요. 근데 가장 가까운 완전한 구제점이 스탠스는 이 나오겠지만 가장 가까운 완전한 구점과 가장 가까운 완전한 구제점과 구제구역이 어디 나와요? Out of bounds에 나오죠? 요구되는 코스 구역이 있어야 되잖아. 일반 구역이 있었잖아요, 원래 볼이. 그러면 가장 가까운 완전한 구제점은 일반 구역에 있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때는 도로 오른쪽으로 구제를 받으면 안 되는 거고, 이럴 때는 상황에 따라 다르겠지만 이 그림으로만 본다면 도로 왼쪽에서 구제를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오른쪽은 요구되는 코스 구역이 아니기 때문에 여기 서서 스탠스 쓰고 클럽 헤드를 놓아서 여기가 가장 가까운 완전한 구제점이 되고, 여기서 한 클럽 이내의 구제구역에 볼을 드롭하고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이쪽이 페널티 구역이도 마찬가지예요. 페널티 구역도 요구되는 코스, 원래의 볼과 같은 구역이 아니잖아요. 아시겠죠? 자, 이 경우는 조금 이제 좀 복잡한 경우인데 볼이 여기 놓였어요. 스탠스에 걸리겠지. 이쪽으로 이제 플레이 하려면. 근데 안 걸리는 스탠스를 이렇게 안 걸리게 섰어요. 그리고 클럽 헤드를 놓았어. 클럽 헤드가 어디에 놓아져? 나무 속에 놓아져요. 이건. 기준점을 잡는다고 해서 무조건 지면 아니에요. 나무 속, 울타리 속일 수도 있어요. 네. 나무 속에 나온다 그래서 나무 속이 기준점이 안 되는 게 아니에요. 나무 속도 기준점이 됩니다. 나무 속에 어딘가가 기준점이라고 생각하고 클럽을 재는 거야. 이렇게. 가상을 해야죠. 이제 어쩔 수 없이. 나무 속도 기준점이 될 수 있다는 걸 기억을 하시면 되는 거고요. 이 그림은 이게 그 말이에요. 가장 가까운 완전한 구제점이 결정하는 것이 물리적으로 불가능해요. 물리적으로는 불가능하잖아. 짐작만 할 뿐이죠. 그래서 그 지점을 반드시 추정하고 추정된 지점에 따라서 구제구역을 측정하면 되는 거예요. 가장 가까운 완전한 구제점이 나무의 몸통이나 그 그림에서 나온 것처럼 경계 울타리 안에 있어서 플레이어가 요구되는 스탠스를 취해보는 것이 물리적으로 불가능한 상황이라면 추정해서 구제구역에 볼을 드롭하면 되는 겁니다. 이해하시죠? 자, 마지막으로 요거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볼은 여기 페널티 말뚝 있죠? 볼은 일반 구역에 있네. 근데 움직일 수 없는 장애물이 페널티 구역에 있어요. 볼만 일반 구역에 있다면 페널티 구역 안에 있는 비정상적인 코스 상태로부터 방해를 받는 경우에 구제받을 수 있어요. 하지만 거꾸로 볼이 페널티 구역에 있고 이 울타리가 일반 구역에 있다면 볼이 페널티 구역에 있는 경우에는 unplayable 구제 안 되고, 그죠? 비정상적인 코스 상태로부터 구제 안 되고 박힌 볼 구제 안 된다. 기억하시나요? 네. 페널티 구역에 있는 경우에는 구제가 허용되지 않아요. 그런 경우로부터. 하지만 볼만 일반 구역에 있다면 페널티 구역에 있는 비정상적 코스 상태로부터 페널티 없는 구제가 허용돼요. 비정상적인 코스 상태 한 번만 말씀드리고 마치겠습니다. 비정상적인 무슨 상태? 무슨 상태? 코스 상태예요. 코스 상태.
코스만 있으면 돼요. Out of bounds에 있는, 이게 만약에 out of bounds에 있는 거였으면 비정상적인 코스 상태가 아니죠. 코스가 아니니까. Out of bounds는. 물론 움직일 수 없는 장애물이라는 거는 변함이 없지만 비정상적인 코스 상태에 해당되지는 않는다는 얘기예요. 아시겠죠? 자, 여기까지 하고, 자, 마치겠습니다. 저희 그 어벙벙사자의 골프규칙 카페 많이 놀러 오시고 궁금한 거 있으시면 카페나 유튜브 영상 댓글에 질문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